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면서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지금의 모습으로 통일되었어. 자, 이제 태극기 그리는 방법을 알아볼까? 태극기 그리는 방법이 좀 복잡하거든.
에? 난 어려운 거 딱 질색인데.
그러니까 네가 맨날 우리 반 꼴찌지. <laughs> 그만 싸우고 조금만 잘 들어봐. 우선 태극기는 가로, 세로 삼 대 이의 비율이야. 자, 그럼 같이 해볼까? 우선 가로, 세로 삼 대 이의 비율로 백색의 직사각형을 그리고 가상의 대각선을 그려봐. 그리고 나서 대각선의 교차점을 중심으로 세로 길이를 사 등분하고 사분의 이를 반지름으로 하여 원을 그려야 해. 그런 다음 원의 지름을 사 등분하여 사분의 일 지점에서 대각선 아래에 반원을 그리고 사분의 삼 지점에서 대각선 위에 반원을 그리는 거지. 그리고 태극으로부터 대각선상 태극 지름의 사분의 일만큼 떨어져서 각 사개의 전체 형태를 그려. 사개는 꼭 검정색이어야 해.
후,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계속 그리다 보면 익숙해지겠지?
오, 상원이가 웬일이야? 그래, 좀 복잡하긴 해도 꼭 기억해야 해. 어? 그러고 보니 우리 집에도 태극기가 있었나? 그럼 모든 집에서는 꼭 태극기를 준비해 놓아야 해. 왜냐하면 태극기 다는 날에는 꼭 태극기를 달아야 하거든.
태극기 다는 날?
응, 우리나라에서는 오 대 국경일과 현충일, 국군의 날, 국가장 기간, 그리고 정부 및 지방자치단체가 따로 지정하는 날에는 태극기를 달게 되어 있어. 그리고 국가, 지방자치단체 및 공공기관의 청사, 공항, 호텔, 대형 건물, 공원, 경기장처럼 많은 사람이 다니는 장소에서는 날짜와 상관없이 항상 태극기를 달아야 하고.
다음 국경일엔 엄마한테 꼭 말해야지. 우리 집에도 태극기 달자고.
그럼 너네 태극기를 어떻게 다는지는 알고 있지?
어? 그냥 달면 되는 거 아니야? 뭐 그것도 방법이 따로 있어?
에휴, 너희들 정말 모르는구나. 태극기는 우선 밖에서 대문이나 베란다를 바라봤을 때 왼쪽이나 중앙에 달아야 해. 하지만 우리나라를 위해 돌아가신 분들을 추모하는 날인 현충일에는 조의를 표하기 위해서 태극기의 세로 길이만큼 내려서 다는 조기를 달아야 하지. 아, 태극기를 다는 방법도 따로 있었구나. 요건 나도 몰랐네. <laughs> 기억해야겠어. 자, 어서 더 큰 문제가 생기기 전에 어서 우리가 그린 태극기를 경기장에 걸어두자. 자, 다들 따라와.
이 녀석들, 용케도 태극기를 그려내셨군. 하지만 그 태극기만 있어서는 소용이 없어. 국기에 대한 맹세를 해야 완벽하지.
어? 국기에 대한 맹세라? 잠시만.
어서 삼 초 안에 생각해내시지. 그렇지 않으면 이 태극기는 우리가 가져갈 테니까. <laughs>
음, 국기에 대한 맹세라. 아, 그래, 생각났어. 잘 들어, 어둠의 세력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아니, 어떻게 알고 있었지? 좋아. 이 약속은 약속이니까 이건 돌려주지. 하지만 다음 국가상징은 우리 차지다.
상아야, 정말 잘했어.
뭘? 국민의례 시간에 늘 하던 건데.
하긴 국기에 대한 경례를 먼저 하고 나면 애국가를 부르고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을 하잖아.
아, 큰일 났어. 애국가. 두 번째 국가 상징이 애국가야. 아, 어쩐지 녀석들이 너무 쉽게 물러난다 했어. 분명 애국가 파일을 없애기 위해서 서둘러 갔을 거야. 어쩌지?
애국가? 뭐, 우리가 부르면 되잖아.
경기에 앞서 양국의 국가가 울려 퍼지겠습니다. 모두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자, 마이크야. 다행히 사람들이 나를 알아보지 못했어. 다들 준비됐지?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휴, 다행이다.
<laughs> 놈들은 우리가 애국가 가사도 모를 줄 알았겠지?
응, 우리를 뭘로 보고? <laughs> 하지만 우리 초등학생 친구들 중에서 애국가를 모르는 친구들도 꽤 많아. 이천십이 년 서울 시내 초등학교 학생 백 명에게 애국가 일 절 가사를 써보라고 했더니 고작 삼십육 명밖에 쓰지 못했어. 다들 어렵다, 잘 모르겠다라고 말했지. 난 그 기사를 보고 정말 슬펐어. 아, 정말 우리가 그동안 너무 부끄러웠구나. 애국가에 대해서 너무 몰랐어. 애국가란 한자로 사랑해, 나라, 국, 노래 가자를 써서 나라를 사랑하는 노래란 뜻이야.
항상 애국가, 애국가 알고만 있었지 정확히 어떤 뜻인지는 몰랐던 것 같아. 애국가는 언제부터 부르기 시작한 거야?
애국가는 일제시대인 천구백삼십오 년에 안익태 선생님이 작곡하셨어. 하지만 작사자는 아직도 정확히 알 수가 없지. 작사자를 밝히기 위해서 정부에서 많은 노력을 했지만 정확한 작사자를 알아내지는 못했어. 그래도 애국가를 부르다 보면 괜히 코끝이 찡해지곤 해. 그게 바로 애국가의 힘이야. 국가 상징의 힘이고. 너희들은 역시 대한민국 수호대가 될 자격이 있어.
<laughs> 그래, 이렇게 국가 상징을 지켜내다 보니까 나도 정말 우리나라가 점점 좋아져.
자, 그럼 이제 다음 국가 상징을 지키러 가볼까? 이번엔 아마 세 번째 국가 상징을 노리고 있을 거야. 세 번째 국가 상징? 그게 뭔데?
음, 그건 바로 무궁화야.
대한민국 수호대, 무궁화를 피워라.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 국기와 애국가를 놓쳤단 말이야.
죄, 죄송합니다, 대마왕님.
도대체 너희들이 하는 게 뭐야? 좋아. 이번엔 한 번 더 기회를 주겠어. 자,
이건 장미 아닙니까?
가서